어, 말씀 나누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에 따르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셨을 때 목자들 앞에 갑자기 천군 천사들이 나타나서 하나님을 찬송하기를 이렇게 찬송하죠. 지극히 높은 곳에선 하나님께 영광이고, 그리고 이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저와 여러분이죠. <laughs> 그렇죠? 믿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이 땅에 평화의 왕으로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 강림절에 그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우리 교회 위에, 그리고 우리의 가정들 위에, 그리고 저와 여러분의 마음 안에 임하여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평화의 왕으로. 아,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을 하죠. 어둠 속에서 고통받던 백성에게서 그 어둠이 걷힐 날이 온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여기서 어둠이 가리키는 건 뭘까요? 삼 절 이하에 보면요, 그건 전쟁에 시달렸던 고통, 전쟁에 시달렸던 그 고통을 어둠이라고 표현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보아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주변 나라들에 의해서 항상 전쟁에 시달렸고요. 또 지금은 아수르라고 하는 강대국의 침략과 그들의 지배에 이미 지쳐 있었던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어, 여기 계신 분들 가운데도 혹 계신 분도 있죠. 경험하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한국전쟁 경험하신 분들이 있죠. 육이오. 그분들은 정말 이 전쟁의 어두움, 전쟁의 고통, 그것을 어둠이라고 잘 이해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주변 나라들과의 어떤 전쟁으로 인한 그 거기서 당하는 그 고통, 그것이 너무 아프니까 이것을 어둠이라고 표현한 것 같아요. 어둠. 그런데, 그런데 그 전쟁의 그 고통을 어둠인데 그 어둠 속에 있었던 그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그런데 이제 그 어둠이 걷힐 날이 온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 어둠이 걷힐 날이 온다. 그렇게 약속하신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그 이어지는 이 절에서는 그 어둠의 고통 속에 있었던 백성이 무엇을 보냐면 큰 빛을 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그 빛이 비춰졌다는 거예요.
무슨 뜻이겠어요? 그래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군사력이 강해져서 그래서 강력한 군대가 되어서 그 어두움이 걷힌 그날이 온다가 그게 아닙니다. 뭐 왕들이나 왕이나 혹은 군대 장관들이 뭐 전략을 잘 짜고 지략, 지략을 잘 짜서 그 어두움이 걷히는 날이 그런 날이 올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어둠이 걷히는 그것은 그, 그것은 큰 빛이 비춰져야 그 어둠이 걷힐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나와 있는 이 어둠을 그 비추는 큰 빛은 무엇이겠습니까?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에서는 그 빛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죠. 그 빛이 누구인가? 그 빛은 어둠 속에 그 빛이 비춰지니 어둠이 그 빛을 이기지 못하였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그 빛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본문 육 절에서도 이사야를 통해서 이 메시아의 오심을 예언한 거예요. 바로 그분을 예언한 거예요. 그 빛은 이천여 년 전에 우리를 위해서 한 아기로 태어나신 그분, 그분이 큰 빛이신데 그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그분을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이제 그 큰 빛이신 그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통치자가 되어주시고 우리에게 오셔서 통치자가 되어주셔서 우리를 다스리시면, 우리를 다스리시면, 그분이 통치자로 오셔서 우리를 다스리시면 이전의 모든 전쟁과 다툼의 어두움이 다 걷힐 날이 올 것이다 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평화의 왕이시니까요. 평화의 왕이시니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 약속의 말씀이 이사야 선지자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행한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약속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상황에 한번 그대로 적용이 되어지더라고요. 되어는 말씀이더라고요. 지금 물론 지금 당장 우리의 눈앞에서는 전쟁이라고 하는 어두움은 없습니다만, 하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는 이 전쟁과 같은 분열과 분쟁과 분열, 다툼은 이게 끊임없이 지금도 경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그래요. 전쟁 당하는 그 고통과 그리고 오늘 우리가 전쟁 같은 다툼 속에서 혹은 분쟁 속에서 느끼는 그 어두움은 같은 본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쪽도 어둡고 이쪽도 어두운 거예요. 정말 그런, 그, 그런 분열들, 다툼들을 수없이 경험합니다. 물론 교회도 예외는 아닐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경험을 할 때면 우리의 삶이 참 어두워요.
힘이 들고요. 어떤 분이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들었어요. 가정생활을 하면서 가장 힘든 게 뭐냐 하면 그 좀 재정적으로 어려워, 어려운 것도 아니고 또 자식들이 좀 속을 썩여서도 아니랍니다. 가정생활을 하면서 가장 힘든 게 뭐냐면 배우자와 다투고 싸우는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우자와 다투고 싸우면 생활 전체가 어두워지는 거예요. 너무 힘든 거예요. 여러분들은 부부싸움 안 하시나 보죠? 저만 부부싸움 하나 보죠? 그렇게 느끼잖아요. 그렇죠? 교회에서 봉사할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봉사하는 것 자체가 힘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교인들과의 다툼, 이게 마음의 상처를 받으니까 이게 기쁘게 해야 되는데 너무 어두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들다고 그러죠. 어, 어느 교회에서 교인들 간에 서로 둘로 갈라져 가지고 서로 다투는 그 모습을 제가 본, 봤을 때가 있어요. 지켜보게 됐는데 그 중에 그 교회에 있었던 한 분을 만나서 대화를 하는데 그분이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교회를 가도 기쁘지를 않아요. 교회를 가도 저쪽 편 이쪽 편 갈려져 있어서 서로 서로 뭐 이렇게 눈 흘기고 있고 말이죠. 교회를 가도 어두워요. 교회가 사랑으로 밝아야 되는데 너무 어두운 거예요. 그래서 또 집으로 오는 거예요. 집에서도 이 교회 생각 때문에 어둡고 사업체 어디, 자기 사업체에 출근을 해도 그것 때문에 어렵고 어디를 가도 기쁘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늘 어두웠어요. 하는 모든 일들이 다 편하지 않은 거예요. 이렇게 다툼과 분열이라고 하는 게 우리의 삶을 참 어둡게 합니다. 힘들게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을 세상에서는 제시하지요. 나름대로 도움이 될 수는 있습니다만은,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한 가지 방법을 어, 우리에게 제, 그 제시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그 한 가지, 오늘 본문에서는 단 한 가지 방법만 말씀하세요. 그것이 오늘 육 절에서 말씀을 하시는 건데, 그게 바로 뭐냐면 쉽기도 하고 어렵기도 해요. 근데 그 방법이 뭐냐면 주님이 우리의 통치자가 되시는 방법이거든요. 그분이 내 삶을 통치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분이 내 삶을 다스리게 하는 거예요. 그분이 내 마음과 내 생각을 다스리게 하는 거예요. 그냥 내어드리는 거예요. 그분께 내어드리는 거예요. 그분이 다스리도록, 그분이 행하시도록. 그 방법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분은 평화의 왕이시기 때문에, 믿으십니까? 그분은 평화의 왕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통치하는 그곳에는 분열과 다툼, 분쟁, 그 어두움이 다 걷히는 날이 올 겁니다. 다 걷히게 되는 거예요. 평화의 왕이시기 때문에.
어, 목회를 하다 보면 가끔 이렇게 뒤를 돌아봐서 생각해 보면 웃음이 나는, 웃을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종종 있어요. 어, 예전에 제가 목회를 하던 교회에서 구정이 됐, 구정이 됐는데, 구정이니까 윷놀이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속회 대항으로 해서 윷놀이를 했었어요. 뭐 곳곳에서 뭐 탄식 소리도 들리기도 하고 환호 소리도 들리기도 하고 막 섞여서 소리가 막, 막 들리는데, 그렇게 재미있게 윷놀이를 하던 중에 이 두 분의 여자 권사님이 다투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상황이 다 그려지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마도 이 말판 놓는 문제 가지고 이게 좀 다투기 시작한 것 같아요. 말판. 여러분, 말판 하나 왔다 갔다 하고 좌우로 움직이는 거 이거 가지고 아 이거 뭐 그래서 좀 다투다 말겠다 싶어서 저는 사무실에 있었거든요. 다, 다 막 여기저기서 다 이렇게 뭐 그 유판이 벌어졌는데 저는 사무실에 있었는데 좀 다투다가 이제 그, 그만두겠다 싶었는데 점점 다투는 소리가 커지는 거예요. 아, 이게 좀 더 더 내려 그냥 내버려뒀다가는 머리 머리카락 잡고 싸우겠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주변에서 아무리 말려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아무리 말려도. 교회인데 뭐 얘기해도 뭐 아무리 말려도 소용이 없어요. 결국 제가 나서야지 어떡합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나서서 그 유판들을, 그 윷놀이 하는 그 판들을 다 거두라 그랬어요. 다 거두고, 그래서 다 거두라고 교인들에게 모이라 그랬어요. 그리고 기도회를 했어요. <laughs> 정말 모아놓고 사랑에 대해서 그냥 즉석에서 일장 연설을 하고 <laughs> 그래서 기도회를 했어요. 근데 그분들은 참 선한 분들이세요. 그래서 아무 불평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모두가 다 회개하고 기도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laughs> 지금도 그냥 그 생각을 하면 웃을 수 있는 그런 사건들이죠. 그래서 생각해 보세요. 잠시의 차이인데요. 정말 내 안에 욕심이 나를 지배하면 이 다툼이 나요. 그런데 잠깐 돌려서 내 마음을 그냥 그 말씀 앞에 내어놓으니까, 그분이 나를 다스리도록 내 마음을 내려놓으니까 그렇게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화해할 수 있고, 그래서 평화로워지는 거죠. 어려운가요? <laughs> 예. 어, 그래요. 정말 평화가 오는 거예요. 그렇게 주님이 나를 통치하시면, 나를 다스리시면 다툼과 분쟁의 어두움이 다 걷힐 날이 온다. 약속하셨습니다.
평화를 얻게 됩니다. 지난 시월에 교회 설립주일에 인용했던 구절이거든요. 이사야서 십일 장에 보면은 메시아 그리스도의 오심에 대해서 예언을 하면서 그때에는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그분이 다스리는 거기에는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예언했던 그 십일 장 육 절로 구 절 말씀을 함께 좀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에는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새끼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새끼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풀을 뜯고 어린 계속요. 어린아이 그, 하나 더 지나간 것 같아요. 예, 아니요. 그 다음, 그 전에, 그 전전, 아니요, 그 전. 이게 자꾸 앞으로 가는데, 예, 그 전에요. 그 전에, 예, 끌고 다, 그 다음에, 아, 아니, 아니에요. 어. 자, 우리 다시 한번 읽죠. 예. 자, 함께 그 앞에 슬라이드 좀 부탁합니다. 예, 함께 하겠습니다. 송아지와 함께 시작. 송아지와 새끼 사자가 살찐 짐승이 함께 풀을 뜯고 어린아이가 그것들을 이끌고 다니다. 그 다음이요. 암소와 곰이 서로 벗이 되고 그들들의 새끼가 함께 눕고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는다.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 곁에서 장난하고 젖된 아이가 살무사의 굴에 손을 넣는다. 예, 나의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서로 해치거나 파괴하는 일이 없다. 아멘, 아멘, <laughs> 아멘. 여러분, 여기서 언급된 짐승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요. 우리 삶의 주변에는 어린 양, 염소, 송아지, 아이, 젖먹는 아이, 암소, 뭐 이렇게 참 유순한 사람들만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때로는 이리, 표범, 사자, 곰, 독사, 살무사 이런 분들도 우리와 함께 있는 거예요. 아니, 우리 교회에도 마찬가지거든요. 우리 교회에도 이런 분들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맞지 않으면 서로 싸우고 다투고 그래서 상처 주고 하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일반적이고 자연스러운 상황이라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우리 주님 말씀하세요. 평화의 왕 그분이 오시면 그때에는, 그때에는 그분이 다스리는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는 서로 해치거나 파괴하는 일이 없다. 그분이 다스리는, 그분이 통치하시는 그곳에는 해치거나 파괴하는 일이 없다.
예, 우리 교회도 모든 곳곳마다, 이곳도 저곳도 모든 곳곳마다, 봉사하는 모든 곳곳마다, 그리고 함께 모여있는 곳곳마다 정말 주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는 곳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분을 두려워하며 그분의 살아계심을 인정하며 그래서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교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바로 우리 교회 모든 곳에서 서로 해치거나 파괴하는 일이 없고 정말 서로 평화의 아름다운 장소를, 거룩한 곳을 이루어갈 줄 믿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그냥 꿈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어, 정말 그래요, 여러분. 늘 말씀을 드립니다만 하나님의 약속은요, 믿는 자의 것입니다. 믿는 자의 것이에요. 내가 믿음으로 화합지 않으면 그 말씀은 내게 유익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모든 말씀이라 할지라도, 어떤 말씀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믿음으로 화합하면 그것은 우리의 능력으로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믿는 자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계속해서 이 말씀을 우리 개인의 삶에도 적용할 수 있어요. 개인의 삶에. 만일 주님이 내 삶에 통치자로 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신다면, 내 생각을 다스려 주시고 내 마음을 다스려 주신다면 우리의 현재와 미래가 달라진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런 거 있어요. 우리의 현재와 미래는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먼저 우리 한번 삼 절을 볼까요? 예, 삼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함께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그들에게 큰 기쁨을 주셨고 그들을 행복하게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곡식을 거둘 때 기뻐하듯이 그들이 주님 앞에서 기뻐하며 군인들이 전리품을 나눌 때 즐거워하듯이 그들이 주님 앞에서 즐거워합니다. 아멘. 어, 이거 얼마나 좋아요. 그래요. 주님이 통치자가 되셔서 우리들의 마음과 우리들의 삶을 다스려 주시면 우리는 지금 행복해질 수 있대요. 정말인가요? <laughs> 예, 정말입니다. 왜냐하면 사 절과 오 절이 좀 더 구체적으로 나와요. 왜 그런지 사 절과 오 절 또 준비된 걸로 알고 있어요. 우리 한번 좀 띄워주실래요? 사 절과 오 절. 아, 이 부 예배에서는 있었는데 <laughs> 예, 이게 뭐 사 절과 오 절을 여러분 읽으셨으니까 제가 이렇게 이렇게 바꿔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나왔네요. <laughs> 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하겠습니다. 시작. 주님께서 미디안을 치시던 날처럼 그들을 내리 누르던 멍에를 부수시고 그들의 어깨를 짓누르던 통나무와 압제자의 통몽둥이를 꺾으셨기 때문입니다. 계속이요. 침략자의 군화와 피 묻은 군복이 모두 땔감이 되어서 불에 타 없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이걸 바꾼 거예요. 이렇게 바꾼 거예요. 주님이 오셔서 내 마음과 내 삶을 이렇게 내리 누르고 있는 멍에를 부숴주시고 내 삶을 짓누르고 있는 통나무를 없애주시고 우리를 아프게 했던 몽둥이를 다 꺾어주신다. 그리고 다툼과 분쟁으로 피 흘렸던 그 상처와 그 흔적들도 다 불에 타 없애버리시겠다. 그래서 우리는 행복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삼 절 말씀처럼 큰 기쁨을 주시고 즐겁게 하시고 행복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분이 나의 마음에 통치자로 오셔서 내 마음과 내 삶을 다스려 주시면 오늘 우리는 이 행복을 누릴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약속을 그대로 믿음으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그럼 미래는 어떤가요? 우리 칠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미래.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왕권은 점점 더 커지고 나라와 평화도 끝없이 이어질 것이다. 그가 다윗의 보좌와 왕국 위에 앉아서 이제부터 영원히 공평과 정의로 그 나라를 굳게 세울 것이다. 계속이요. 만군의 주님의 열심이 이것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아멘. 아멘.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그분의 왕권이, 그분의 통치가 내 마음에서, 내 삶에서 커지면 내 안에 평화도 점점 커질 것이고, 그리고 그 평화를 오늘만 내가 누리는 것이 아니라 끝없이 이어질 것이다. 내일도 지속적으로 평화를 누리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또한 이 약속의 말씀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그 평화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과 내 삶의 통치자로 모시고 인정하시고, 그분이 내 삶을 다스리도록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삶을 그분의 손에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평화를 원하지만 우리는 평화를 이룰 수가 없는 게 우리들이잖아요. 세상의 수많은 권세들과 권력들이 평화를 이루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평화는 요원합니다. 정말 그러나 우리가 평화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은 그거밖에 없어요. 주님이 내 마음에 오셔서 나를 다스려 주시면, 나를 통치하시면 평화의 왕이신 그분이시기에 내 마음에 평화가 오고 그리고 주변도 밝게 하는 그런 평화의 사람들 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아멘. 예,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욕심, 내 생각, 내 판단이 나를 다스리면요, 때때로 그것 때문에 다툼과 분쟁이 일어나게 되죠. 그래서 내 삶도 어둡고 내 주변까지도 어둡게 하고 힘들게 할 뿐이지요. 여러분, 그러니 어떤 순간에도 끝까지 주님의 생각과 주님의 뜻을 따라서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의 뜻과 그분의 생각, 그 깊이와 그 넓이를 우리가 어떻게 측량할 수 있겠습니까? 그 판단은, 그분의 판단은 큰 바다와 일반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우리가 측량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냥 내 작은 생각 가지고 나의 작은 판단 가지고 내가 무언가를 좀 평화를 얻어보려고 하고 내가 뭔가를 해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분의 손에 내 삶을 맡겨드리고 그분의 손에 내, 나, 나의 마음을 드리면은 그분이 나를 다스리게 하면 그러면은 내 안에 정말로 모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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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둠이 다 하나하나 물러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분이 나를 다스리도록 하십시오. 그래서 내 삶의 모든 어두움이 걷힐 날이 올 것입니다. 그리고 행복해질 것이지만 그러나 오늘만이 아니라 내일도 그 평화를 지속적으로 누리며 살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그 약속을 주시면서 이렇게 마지막에 주님은 하신 말씀하시기를 만군의 주님의 열심이 이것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의 약속하신 말씀을 그렇게 쉽게 잊어버리시거나 그리고 변개하시는 분이 아니시죠. 그분은 신실하신 분이시기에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약속하신 이 말씀을 우리에게 그대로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신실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